없나? 설정에 그런 게 없어서 내가 계속 떠들면 저분이 짜증날 것 같은데. 아니, 그 왜 저 떨어지는 대로 오셔가지고 거기 깔려서 죽으시면, 아니, 아, 이거 참 제가 불러야 되죠. 저분을 제가 부활시켜, 시켜드려야 되죠. 오세요. 부활하는 방법은 알고 있었습니다. 같이 가시죠. <laughs> 거기 왜 깔려 죽으셔가지고. 아, 이거 무조건 같이 코옵 해야 되는 게임이네.
Dropping equipment.
어? 아니, 아니, 사렙이 왜 이렇게 자주 죽으세요? 저 혼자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. 저기 뭘 저렇게 쏘는 거예요, 저건? 뭐, 저 저격, 저격이요? 어? <laughs> 떨어졌네, 또 저길. 골 때리는 게임이네, 이거. 아, 맵에서 또 절벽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. 죄송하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실수가 많았어요.